오늘 이제 그 무슨 차냐 이게 코란도 스포츠 차 좋고 하이패스 좋고 뭐 이 직물 시트 예술이고 반 직물 반 이거 가죽. 이게 좀 족밥차가 아닌데 이 좋은 차를 어떻게 했다? 그냥 내리세리 족밥차로 만들어 버렸습니다. 이씨. 응? 이 거지 같은 이 내비 매립 상단 매립과 이 오래된 블랙박스 아주 꼴도 보기 싫어요. 응? 아, 이 마개는 또 어디다가 또, 응? 작업자가 해주셨나 봅니다. 난 처음에 이거 작업할 때 봐봐, 놀래지 마. 나 이거 손님이 직접 한 줄 알았어. 야, 이거 봐라 이거. 아유 진짜 이씨. 뽀개봐라 진짜 이씨. 어? 아, 막 뽀개고 싶습니다 진짜. 안철수 말대로 띨망입니다. 띨망. 띨망입니다. 예. 안철수 말대로 띨망입니다. 예. 띨망입니다. 어? 내병님이 어떻게 한다 이거? 싹 정리할게요 진짜. 진짜 나중에 뭐 절대 뒷말 안 나오게 띨망입니다를 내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멋있게. 이 족같이 해놨네 이를. 어? 이 좋은 차를 굉장히 족같이 만들어 버렸어요. 예, 내병님은 눈치 보지 않습니다. 내병님은 깔끔하게 합니다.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아, 나 이 꼴보기 이게 또 뭐냐, 하나를 더 달아놨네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전원 이거 작업을 잘 몰랐나 봐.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개똥 작업을 했습니다. 내비 형님이 다시 할 거예요. 이게 항상 그러잖아, 일할 때 족같이란 보다 족밥이다. 그냥 족밥 작업이 된 거예요. 아, 너덜너덜 차를 완전히 걸레로 만들어 놨습니다. 내가 이 멋있는 차를 허접하게 만들어 놓은 거를 여기다가 내비 매립을 하고 싶은데 차주가 돈이 없다고 하니까 엄살 부리니까 그냥 여기다 해야겠네 다시. 이 너저분한 배선 싹 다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. 에? 이 신의 경지에 오른 내가 보여줄게 내가. 알았죠? 그래서 뭐다? 블박자 내비 작업할 때 선정리 못하면 족밥이다. <laughs> 이렇게 말하는데 발작한다. 그 새끼가 족밥이라 보면 돼요. 일 못하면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이게 선작업을 선 하나 더 썼어. 응? 비용신이냐 뭐냐 이거. 어? 야 씨. 응? 선작업 다시 하자. 진짜 뭔가를 보여줄까. 뭔가를 내가 뭔가를 보여줄게. 진짜 두 번 다시 안 오게. 두 번 다시 안 오게 해주겠습니다 여러분.